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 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부터 대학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에 집중하고 또 대학 방향을 분명히 붙잡고 응답받는 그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안성 평택 지역에 있는 모든 대학들, 특히 중요한 한 여덟 군데 대학 현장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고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이 세워지고 우리 지역에 있는 우리 교회 대학 전도학교를 통하여서 제자가 일어나는 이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또 대학 전문사역해야 될 우리 오준호 전사님에게 영적인 힘과 메시지와 제자를 붙여주옵소서. 그래서 대학 수련회를 인도하실 유목사님과 또 중요한 제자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대학생들이 세계대학 수련회를 통하여서 집중적으로 은혜 받고 훈련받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전사님과 함께 중요한 대학 렘넌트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렘넌트들에게 한 번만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도 인생을 변환시키는 영적인 터닝 포인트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에 신입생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이 대학 생활에 분명한 방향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는 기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우실 유목사님에게 영권을 주시되 일천만 제자를 세울 수 있는 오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시며 전 세계 이만 개 대학과 미국에 있는 오천 대학, 우리나라에만 있는 사백 개, 오백 개 넘는 이 대학 현장에 정말 제자가 일어나고 대학 시스템이 세워지고 무너지지 않는 그런 귀한 일꾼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경기 남부 지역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교회와 이 지역에 있는 모든 대학 현장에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대학 전도학교를 통하여서 숨겨진 렘넌트 제자를 찾으며 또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계속 채워 세워가며 실제적인 포럼을 통하여서 한 명 한 명을 치유하고 답을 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오전사에게 영권을 주시고 메시지를 주시며 돕는 동역자를 붙여주시며 대학생 가운데 사명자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대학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올바른 말씀을 통하여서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기도의 비밀 속에서 영적인 힘을 먼저 체험토록 축복하여 주시며 하나님 내게 보내신 현장에서 전문성 가지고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지난 과거를 온전히 발판 삼으며 오늘이 응답이며 미래를 향하여서 응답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우리의 지난 과거를 발판 삼으라 그랬는데 철저하게 과거를 발판 삼은 전도자 바울입니다. 우리 지난 과거를 발판 삼다고 하면 우리도 전도자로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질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첫째, 이 바울이 전도자 되기 전에 과거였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고 철저한 율법 제자였습니다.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사실은 바리새인들이 자기 삶을 철저하게 한다고 하고 정시기도 하고 율법을 지킨다고 하지만 육백십삼 개 이 율법 조항으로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거든요. 사실은 이 바울의 과거는 뭐냐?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볼 때는 뛰어난 엘리트요, 미래가 촉망되는 사람이었지만 정확한 영적인 눈으로 보면 해답이 없는 종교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인생에 전혀 해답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종교인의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답이 없는 사람은 복음을 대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초대교회를 가장 핍박하는 핍박자였습니다. 이게 바울의 복음 없었던 과거입니다. 해답을 찾지 못했던 그 과거에 초대교회를 핍박하는 가운데 스데반이 순교할 때 그 자리에 있었잖아요. 옷 맡은 자로. 순교 현장에서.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 현장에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는 내용이 오늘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전혀 복음 몰랐던 과거, 해답이 전혀 없었던 바울의 과거. 세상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었다니까요. 지금도 우리 주위에 보면 육신적으로는 참 성공자 같고 많은 사람 앞에 내놓을 게 있고 또 자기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 줄 만한 그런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영적인 눈으로 우리가 봐야 되죠.
영적으로 보니까 율법주의자라, 종교인이요. 쉽게 말하면 방어하는 사람이지요. 복음에 대적하는 일만, 반대되는 일만 했던 그러한 바울이었습니다. 이러한 바울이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겁니다. 그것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직접 바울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게 오늘 사도행전 구 장이죠. 우리 인생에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인생이 완전 변화되는 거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생의 해답을 찾아버리면 완전 달라지는 것 아닙니까? 여기서 바울은 그토록 찾았던 인생의 완전한 해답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결론을 냈습니다. 아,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구나. 그분이 그리스도가 맞다는 증거로 초대교회가 주장했던 것처럼, 스데반이 순교하면서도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외쳤던 것처럼 부활하셨구나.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이 불렀지 않습니까? 지금 다메섹 도성에 가고 있는 바울 앞에 밝은 빛이 비치면서 하는 말이 사 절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뉘시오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럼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끝난 게 아니고 부활했다고 하는 그 초대교회 메시지가 맞다는 것 아닙니까? 그토록 구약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언됐던 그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맞다는 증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부터 바울은 인생의 결론을 얻었는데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받은 자가 됐고 해답을 얻었는데 빌립보서 삼 장에 보니까 이렇게 결론을 냈어요. 자기 인생을 내가 지난달 자랑하던 건 너무나 많다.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도 받고 베냐민 지파고 집안도 괜찮고 율법적으로는 흠이 없는 자고 그랬지만 나는 내 지난 모든 과거 내가 자랑했던 거 내세웠던 거 전부 배설물이다. 이게 진짜 올바로 결론을 낸 사람의 고백 아닙니까? 배설물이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 지식이다. 그 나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손에 붙잡힌 바 된 그거 잡으려고 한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나는 달려간다. 내가 이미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손에 잡힌 바 된 그거, 쉽게 말하면 세계복음화죠. 나는 그것 위해서 내 인생 달려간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완전한 해답이요 최고의 지식이라는 결론을 내버리니까 내가 할 일은 하나밖에 없다. 지난 과거에 내가 그리스도를 몰라서, 복음을 몰라서 복음의 박해자였고 핍박자였는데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까 나는 이제는 최고의 지식되는 그리스도, 그 손에 붙잡힌 것, 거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달려간다고 당당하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부활하신 주님이 바울에게 정확한 사명을 주셨어요. 오늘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 읽었던 내용 아닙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지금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에게 회심하고 있는 그 바울에게 찾아가라고 하지요. 가라! 그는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예루살렘과 유대민족이죠. 사마리아와 상처 만나 있는 저 북이스라엘의 수도 아닙니까? 유다와 땅끝까지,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부활하신 주님께 분명한 사명, 미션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과거를 발판 삼게 되면 과거는 나의 미션이 됩니다. 나의 사명이 됩니다. 한 가지 내가 복음 몰랐기 때문에 인생이 잘못된 방향으로 갔었는데 복음 깨닫고 보니까 진짜 내 인생의 올바른 가치관도 발견하게 되고 정체성도 깨닫게 되고 이제는 올바른 방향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아, 나의 택한 그릇이다. 자, 진짜 우리의 과거를 복음으로 답내고 발판 삼으면 사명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바울의 인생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에게 주어져 있는 미션이 뭡니까? 스스로 고백을 했습니다. 일단 첫째는 로마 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에베소 지역에서 그 큰 역사 일어났는데 그때 바울이 한 고백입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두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똑같지요?
풍랑 만나 있는 바울에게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이게 바울에게 주어져 있는 미션입니다. 정말 우리 과거를 복음으로 답내면, 발판 삼아버리면 인생에 흔들림 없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미션이 발견됩니다. 로마 복음, 세계복음화지요. 요즘 말하면 강대국 복음 아닙니까? 저 강대국들에게 복음 들어가지 않으면 흑암 문화, 재앙 문화, 저주 문화, 삼 단체를 중심으로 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절의 문화가 급속도로 전 세계 현장에 퍼져갈 수밖에 없는데, 러시아 같은 강대국이 지금 일으키고 있는 세계적인 재앙을 보십시오. 안 보입니까? 말 그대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그대로 아닙니까? 강대국 하나가 틀린 생각, 독재자를 통하여서 사단이 역사하니까 전 세계적인 위기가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로마와 같은 강대국에 복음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로마 복음화. 그리고 두 번째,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유대 복음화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그릇이다. 바로 가슴 속에 있는 한이지요. 내가 그리스도께로부터 끊어질 수 없는데, 내가 그리스도께 끊어진다 할지라도 내 가슴 속에 한이 있다고 하면 내 동족, 내 민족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완전 율법과 선민사상에 빠져가지고 철저하게 멸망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이게 바울 가슴 속에 있는 한이잖아요. 내 민족이 돌이키는 거. 율법 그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율법 사상에 빠져버리니까, 율법 제일주의로 빠져버리니까, 율법은 제대로 깨달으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학문, 옛날 성경에 몽학선생이라 그랬어요. 정식적인 교육을 받기 전에 처음으로 집에서 공부할 때 받는 그 선생님을 몽학선생님이라 그래요. 그게 율법이라. 율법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필요해요. 우리 주님이 율법을 완성해버려서 율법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인 걸 깨달았는데 그 죄 문제를 해결해버리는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이러한 자기 동족 유대인들을 살리는 것, 이게 바울의 가슴 속에 있는 한이었고 미션이었습니다. 이때부터 바울은 가는 곳마다 해답을 주는 인생, 그래서 해답을 주는 전도자, 모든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된 걸 봅니다. 우리가 과거를 발판 삼으면 이렇게 돼요. 과거를 발판 삼으려고 하면 그것은 오직 복음밖에 없겠지요. 복음 말고 무엇으로 발판을 삼겠습니까? 복음으로 우리의 지난 과거를 제대로 해석해 보니까, 돌이켜 보니까, 야, 답이 나죠. 유일한 해답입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는 이 속에서 우리의 지난 과거가 전부 미션이 돼요. 진짜 이제 발판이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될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지난 과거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열심히 살아왔는데, 성실히 살아왔는데 사실은 해답이 없었던 과거 아니었습니까? 오늘 해답을 얻었습니다. 그 지난 과거를 발판 삼게 되면 틀림없이 내 인생에 분명한 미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 미션 가지고 일평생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쓰임받는 모든 주의 백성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정말 내가 과거를 발판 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복음으로 인생의 결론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과거가 나의 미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남은 인생 전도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고백하는 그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전도자 바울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우리 모두의 인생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지난 과거의 속에서 완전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복음 없었던 지난 과거가 우리에게는 참된 발판이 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으로 결론 내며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바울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게 증인되리라고 하는 세계 복음화의 분명한 언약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예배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복음으로 인생의 결론을 내게 하시고 그 안에 감춰져 있는 놀라운 비밀로 충만해져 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깊은 비밀 속에 들어가서 우리 지난 과거를 철저하게 발판 삼으며 이제는 남은 인생에 주께서 주신 미션 가지고 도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해답을 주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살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제자를 남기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름 부어 세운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또 우리 전문사역자들, 교사들, 또 지교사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저들의 발걸음 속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안성 평택 지역에 칠천 제자가 일어나게 하시며 이 지역의 모든 저주장을 무너뜨리며 세 가지의 뜰이 있는 성전을 회복하는 주역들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아가서 민족복음화 사십만과 세계복음화 일천만 제자를 일으키는 이러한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세 가지 뜰 속에 있는 나의 미션들을 분명히 발견하고 새롭게 점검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